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뭘 잘못 넣어서 그러네요. 꺽쇠 표시를 넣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방송 지금 시작했고요. 거의 끝나가는데 이거 뭐 몇 분 안 남았습니다. 그래도 할 때까지 해야 되겠죠? 오늘 여러분들 그래요. 주식 차트를 보게 되면은 정말 오랜만에 코스피가 무려 5%를 냈습니다. 5%. 강력한 하락이 나왔고, 이 하락 파동은 그러나 이제 그동안의 상승에 비해서는 충분히 올 수 있는 하락이다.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이 정도 올 수 있지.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올랐는데 코스피가 5000포인트 이탈 별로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일단 저는 요 밑에 21 이평선까지 좀 조정받는 흐름이 오히려 좋아 보인다, 건강해 보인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오늘 뭐 종목들 다 많이 내렸습니다. 특히 반도체 종목들 많이 내렸어요. 하이닉스가 무려 8% 내리고, 하이닉스 8% 내리고, 삼성전자가 5% 내리고, 그리 내렸는데 뭐 괜찮습니다. 이 정도. 삼성전자 기준으로 일단 21선만 깨지 않는다면, 20일 깰 수 물론 있습니다. 20일을 깨지 않는다면 현재의 강한 추세가 유지되는 것이다. 그리 봐야 되겠고, 제 생각에는 여기를 깨도 뭐 무리 없다 생각합니다. 워낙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삼성전자, 하이닉스 그리 보시고, 소부장들의 종목, 소부장들의 흐름들 지금 보면은 그동안 많이 올랐던 코리아써키트도 9% 내려가고, 차트 한번 볼까요? 코리아써키트도 너무 올라갔죠? 한번 내려오는 게 맞습니다. 코리아써키트. 또 관련해서 심테크는 별로 안 내렸네요. 이거는 뭐 오른 게 없어가지고, 사실은 이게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PCB, 심테크가 이게 3분기 실적이 별로 안 좋으면서 주가가 좀 비실비실했는데 앞으로 좋아진다는 얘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뭐 오른 것도 없으니까 내릴 것도 없지만 <laughs> 사실은 좋아 보이고, 나머지 지금 뭐 PSK가 10% 내렸는데 조금 좀 올랐죠? 올랐기 때문에 내린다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장비주들도 올랐기 때문에 내린다. 제가 볼 때 PSK는 이 정도 최근의 저점 라인 그 정도, 대략 한 5만 한 3,500원 정도, 그 정도의 지지라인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다른 종목들도 지금 이제 장이 좀 늦게 열었기 때문에 제가 마음이 급하네요.
제가 실수를 했어요. 그러니까 꺾기가 들어갔어요. 꺾기가. <laughs> 나중에 발견했습니다. 이 유튜브 이렇게 설정을 할 때 꺾쇠가 안 되고 위에 꺾쇠 말고 옆에 꺾쇠 이게 안 되는데 그게 들어간 것을 금방 발견했습니다. 오타가 난 거죠. 오타를 제가 파악을 못하고. 아무튼 그래서 반도체 지금 PSK가 10% 내리고 하나마이크론은 뭐 견조하죠. 뭐 오른 게 별로 없으니까 하나마이크론 견조하고 심테그도 견조합니다. 고영도 비교적 뭐 오른 폭이 작았기 때문에 견조하고, 뭐 오른 폭이 작았기 때문에 매물, 차익 매물도 별로 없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뭐 고영도 별로 내려가지 않고 잘 버티고 있다 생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뭐 나머지 이 그 장비주들 비슷합니다. 원익 IPS 그렇고 이오테크닉스 그렇고 비슷하고, 그 다음에 그 카카오 네이버는 아주 견조합니다. 카카오는 상대적으로 견조하다는 얘기죠. 4% 빠지는 게 뭐 견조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뭐 카카오 오른 것도 없잖아. 내릴 것도 없지 뭐. 네이버 마찬가지잖아. 오른 거 없으니 내릴 것도 없지 뭐. 예, 그리 보시기 바라겠고, 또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마찬가지입니다. 카카오페이는 이제 날아갈 만한 타이밍이었는데 장이 안 좋으니까 못 날아가고 있습니다. 지지라인 잘 만들고 있어가지고 곧 아마 날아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카카오뱅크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뱅크도 뭐 그게 썩 좋은 건 없지만 나쁜 것도 없다. 자동차, 현대차 오늘 4% 빠진 게 놀랍지 않죠. 그동안에 워낙 많이 올라서 이 정도 빠지는 게 뭐 대수야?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? 또 로봇주. 레인보우는 너무 안 내린다. 이거 문제다. 이거 1%밖에 안 내리네. 레인보우는 거의 안 내리고 최근에 로보티즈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좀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SPB테크 8% 내리는데 요것도 제가 이제 원래 손절 라인을 잡아드렸어요. 그래서 SPB테크도 오늘 많이 내리니까 그런 거니까 오늘은 매도하지 마세요. SPB테크 매도하더라도 며칠 있다가 보고 매도해야 됩니다. 오늘은 매도하는 거 아닙니다. 그리고 그 외의 종목들도 뭐 인탑스도 주가 많이 내렸네요. 인탑스. 근데 요건 참 애매하다. 그죠? 인탑스는 약간 애매한데 일단은 뭐 보유하는 걸로 일단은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대략 로봇주들도 그렇고 바이오주들, 바이오는 이번에 제가 안 샀죠. 아직까지 사질 않았는데 ABL 바이오가 플러스, ABL 바이오는 이제 들고 있는 거죠. 계속 들고 있는 거고, ABL 바이오는 매도 라인을 넉넉하게 18만원 잡아드렸는데 아직까지 뭐 18만원 이탈을 안 하니까 ABL 바이오 그냥 아직은 보유다 하는 거.
나머지는 최근에 제가 추천한 종목이 없습니다. 바이오는. 그래서 이번에 한번 조정받았으니까 뭔가 좀 추천할 게 나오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. 추천할 게 나오면은 그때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겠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면서, 제가 오늘 시장이 많이 내려가니까 당황했나? 왜 <laughs> 기호를 꺽쇠 기호를 넣어가지고 방송을 못하게끔 참 저도 참 바보입니까?
장 종료 10분 전입니다.
근데 그 유튜브에서는 그 내용이 안 나와. 꺽쇠 들어갔으니까 안 된다 이런 게 나오질 않고 그냥 뭉뚱그려 안 되니까 뭐 알 수가 있나요? 그래서 계속 컴퓨터만 껐다 켰다를 반복했습니다. 자, 하여튼 오늘 장도 나쁜데 또 방송 사고도 좀 있어가지고 아쉽지만 어쨌든 오늘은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, 오늘 저녁 8시에 제가 또 방송하니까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밤 8시하고 아침 8시에 요 시장방송 제가 하고요. 장중에는 주로 회원 대상 방송입니다. 그래서 10시 조금 넘어서 또 오후에는 한 2시 좀 넘어서 그렇게 방송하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밤 8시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 선물 많이 안 내리